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렇게 부탁하셨습니다. 위탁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my Savior로, my Lord로 이제 영접하고 고백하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세례 예식을 거행하고자 합니다. 제가 호명할 때 다섯 분은 이 앞으로 강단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지수, 지수, 신의현, 신의진 나오세요. 그다음에 정영선, 김정민 형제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나와서 여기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수, 네. 저를 보고 서주세요. <laughs> 저를 보고 turn around. 저를 보세요. <laughs> 이제 제가 하나님 앞과 우리 많은 우리 증인들 앞에서 이제 신앙 고백을 하겠어요. 제가 물어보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심에서 구원받을 것 외에는 인생에 소망이 없는 줄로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세주가 되신 줄로 믿으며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으신 줄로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my Savior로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my Lord로, 나의 주인으로 믿으며 그렇게 살기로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며 자가 되며 모든 죄악을 renounce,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힘쓰며 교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시기로 서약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앞으로 힘이 들어도 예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가장 우선 중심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앞으로 전도와 선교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아멘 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아멘. 앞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여러분 사시겠습니까? 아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신앙 고백을 따라서 정말 하나님 앞에 서약한 간절한 그 서약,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다섯 영혼들, 천하보다 귀한 다섯 영혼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시간 세례를 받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이 귀한 다섯 영혼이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시옵시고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풍성하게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아들, 아버지, 정말 평생토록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으로 믿고 또 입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주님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였사오니 앞으로 남은 여생 구원을 확신하며 주님과 더불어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들의 생각과 입술과 하나님 모든 삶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성령 충만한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우리 주님의 그 맡겨주신 천국 복음을 아버지 증거하는 신실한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그 자리에 Would you kneel down, please? 무릎 꿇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시기 바랍니다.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서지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 김이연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 신의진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 정영선에게 내가 성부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하나님의 자녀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가 권면을 드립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섯 분, 여러분은 서지수, 신의현, 신의진, 정영선, 김정민 우리 다섯 형제분들은 마이애미 한인 장로교회에 여러 증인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 고백을 하고 서약을 하심으로 우리 마이애미 한인 장로교회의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다 같이 박수 바랍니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